박근혜 대통령 사주 감정입니다. 오늘 그 1952년 2월 2일, 오늘 2월 2일 생일이었죠. 71세 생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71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 경상북도 대구시 삼덕동 일가에서 출생했어요. 현 대구 광역시 중구 동성로 5길 25. 지금 자택은 미정인데 서울 삼성병원에서 이달 중순경에 퇴원하면은 병원 가까운 곳 단독주택을 얻는데요. 병원에 통원 치료를 해야 한다면서. 현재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일원동 삼성서울병원에 계십니다. 재임기간은 제18대 대통령 2013년 2월 25일에서 2017년 3월 10일. 뭐 박근혜 대통령 너무나 유명한 분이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 여영수 여사 사이에 태어난 따님이죠. 오늘 뭐 탄핵 되어가지고 세월호 그 관계로 촛불 시위에 탄핵되어가지고 형을 4년 뭐 한 9개월인가 4년 9개월 형을 살았죠. 그래서 이제 특별 사면 됐습니다. 돼가지고 뭐 하여튼간에 혐의가 총 21개 혐의 탄핵됐었고, 직권남용 강요 등 18개 혐의, 총 뭐 21개 혐의예요. 국정원 특활비 공천 개입 등 3개 혐의 돼 있고, 뭐 그 선은 한 번, 두 번, 3선, 4선, 5선 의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5선 했어요. 초선도 했고 4월 재보궐 선거에서도 이겼고 1998년 그 다음에 대구 달성군 한나라당 재선 제16대 17대 3선 한나라당, 그리고 4선 제18대 국회의원 4선 했고, 그 다음에 비례대표 당선, 그 다음에 새누리당 당선 5선 했습니다. 5선. 그 대통령 선거까지 다 6선을 했죠. 6선. 당선 1회 해가지고 6선 했다. 51.5%, 50% 넘으면 당선됩니다. 50%.
50% 넘으면 그대로 당선이죠. 원래 박근혜 대통령 가계도가 할아버지가 박성빈이요. 할머니가 백남의. 거기서 이제 뭐 삼촌들이 박동희, 박무희, 박기희, 박상희, 박한생, 박재희, 박정희. 막내입니다. 오남 이여 중에 막내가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아버지가 막내예요. 거기서 육영수 여사 사이에 박근혜, 박근영, 박지만. 그 박근영 그 여사님은 둘째인데 박근혜 대통령 여동생이죠. 그래서 신동욱 교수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이 박지만 대통령이죠. 서양희 변호사하고 결혼해 사시고, 이분 사주도 나중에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박근영 여사님이 지금 대통령 출마했죠. 그래서 뭐 이런 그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하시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나 지금 뭐 4년 9개월 수감됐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최장 수감기간 수감된 대통령 4년 9개월간. 아, 너무나 아픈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죠. 자, 삼성병원에서 사면증을 교부받았어요. 사면. 구속 직전까지 거주하던 삼성동 자택 매각 이후 내곡동의 자택을 구입했으나 2021년 3월 23일 검찰에 압류 공매되었다. 현재로서는 자택이 따로 없으며 사면증을 교부받은 장소인 삼성서울병원에서 최소 2022년 2월 2일까지는 입원해 치료를 받을 예정이다. 뭐 오늘까지 생일까지 치료받다. 뭐 중순경에 퇴원한다요. 이달 중순경에 거기 이제 퇴원하실 때 메시지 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토끼띠죠. 이거 프로필에 나온 1952년 2월 2일 양력으로 봅니다. 신묘년 신축월 무인일 대운수가 1입니다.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대운이에요. 이 무인 일주가 토끼띠의 소달의 호랑이 날에 태어났어요.
무토는 큰 산입니다. 믿을 신인데 마음이 후덕하고 충성심이 있어요. 이 토라는 성격은. 사주에 토가 축월에 태어나서 겨울에 12월 달에. 이 토는 은 땅입니다. 차가운 땅이야. 축토가 물이 있는 얼어버린 땅이에요. 신축월이죠. 이 상관급제인데 이거는 좋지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에요. 상관격인데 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있어갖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사주는 상관이 정인이 도와야 돼. 정인. 겨울에 불이 도와야 돼. 불. 불은 이제 31세부터 대운이 되기, 불이 도와갖고 60세까지 불대운이 도왔어요. 뭐 61세 이때 이제 대통령이 됐었는데, 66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요. 금이 도와. 이 인중의 병화 화가 용신이죠. 그럼 목화가 좋은 사주, 이 사주가. 목화토. 금이 제일 안 좋아요, 이 사주. 금. 금이 이제 불이 좋은데 물하고 금이 안 좋잖아요. 금수가 안 좋고 화가 좋고 목화토가 좋은 사주예요. 이제 이 화가 도와서 이 상관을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화가 도와서 이 상관을 극해줘야 내 운세가 좋아집니다. 안 그러면 그 나무 정관이 도와서 급제를 없애주든지. 그래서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걸 이제 작은 촛불이 도우든지 큰 나무, 작은 나무, 정관이 도와야 이 상관급제, 양인이 오화가 도와버리면 무슨 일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50 가까이 돼가지고 테러 당했잖아. 양인이 도우면서 인월술 하국 도우면서 급제 상관 양인 이상한 화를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 연주 조상자리에 상관 정관이에요. 그러면 이게 상관이 내 자식이 내 남편을 극합니다. 그 명예가 손상된 사주야. 초년에. 좀 호색다음합니다. 도화가 있어. 이 사주 자체가 정관 도화인데 복록은 있어요. 복록. 내 남편이 풍류를, 바람둥이에요. 바람둥이. 바람둥이 사주고, 사주 자체도 내 자식이 내 남편을 극하니까 도화도 있고 하는 호색다음하고 이런 경찰하고 형벌하고 관계가 있는 사주예요. 운이 나쁘면 그냥 교도소로 가는 사주. 이게 상관이 정관 동주가 되어 극하면서 사주가 형성되어 있고, 또 부모 자리도 상관급제 자기 마음대로 하는, 다 이게 좋은 것은 아니에요.
정관이 용신이 될 수 있는데 겁재를 극할 수 있는데 상관이 또 정관을 극하고 있어요. 그럼 이 상관을 쳐줘야 돼. 그럼 이 사주 용신은 정화, 어머니, 정인. 정인 대운이 이제 45세부터 이 도우면은 또 문제가 있어요. 양인이기 되고 51세 이때 대박 납니다. 51세. 51세 대운이 이 사주는 대박 나는 거예요. 51세 이때 뭐 당대표도 하고 미토 천을귀인이에요. 이 사주 천을귀인은 있어. 지혜 있고 총명하고 혼성을 길하게만 신이 도와주는데 사주는 금이 도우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병신년, 정유년 이때 탄핵됐잖아. 병신년, 정유년. 병신년에 촛불혁명이 일어나고 정유년에 탄핵됐잖아요. 이 다 목, 토끼, 호랑이 이걸 다 극할 때예요. 신금은 65세 병신년에 내 남편 자리 편관을 충 때리고 66세 정유년에 연지의 정관 내 남편 자리를 또 토끼를 충 때려가지고 이때 구속된 거예요. 탄핵되고 구속되고. 그 원래 신축년에 이제 몇 년이야? 정축년에 1년, 2년, 3년, 4년. 무술년에 구속됐나? 1년, 2년, 3년, 4년. 아, 정유년에 구속됐네. 1년, 2년, 3년, 4년, 9개월. 그래, 신축, 원래 신축. 작년에 신축을 해요. 신축도 이게 상관급제인데 좋지 않지만, 이게 몇 월 달에 석방됐습니까? 12월 달에 가석방 받았죠. 이게 경자, 재성 때, 기유, 경자, 이게 이제 재성운에, 수운에 석방이 했다는 거예요. 신축은 이 축토가 적습니다. 천의인, 자축 합되고 경자월에 석방되는 것 같은데 12월 달에 석방했습니까? 12월 달. 자, 천의인 합되니까. 이 사주는 초년에 이제 관록운이 도왔어요. 관록. 대운을 볼 것 같으면 초년에 인묘진 30세까지 목운 관록이네요. 그리고 이때 관록이 되기를 했고 청와대에서 31세부터 사오미 용신운이 와서 이거 화가 용신입니다. 이 사주. 화가 용신이에요. 화가 약하니까. 수도 약하죠.
화가 오든지 수가 오면 좋은 사주. 그래서 화가 용신인데 상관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30세 을사대운부터 대박났어요. 31세 이때 이제 대박났는데 정관, 편인, 화가 도우니까 대박났어요. 41세 병오대운에는 편인, 정인, 정인이 대박나지만 약간 문제 있었고, 양인살이 도우는 문제. 51세 정미대운에 대박납니다. 이때. 그리고 61세 대운에 대통령 후보가 되었고, 66세 이때 이제 그 탄핵되는 거죠. 66세 때 신금이 도우면서 인중, 인목, 일지, 용신 이걸 충 때립니다. 인중에 병하고 용신이 될 수 있는데 신금이 도우면서 역마가 도우면서 큰 새가 도우면서 소나무 내 남편 자리를 충 때리면서 구속되는 거죠. 용신을 충 때리니까 이 사주는 목화가 용신이에요. 화가 용신인데 인중에 병화 이게 용신이 인목을 충 때리니까 구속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71세 이 대운은 좀 괜찮을 수 있어요. 이 대운도 겁재 상관인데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있습니다. 이 대운에는 토는 괜찮을 듯 해요. 근데 77세부터 유금이 도웁니다. 인중 원진살 되면서 또 안 좋아져. 상관 사유주 삼합되고 또 정관을 또 때립니다. 77세부터 운세가 또 안 좋아지는 거야. 그래도 뭐 1대물 다 했기 때문에 그게 뭐 나쁘 잘 지낼 수 있어요. 천일기는 합되니까 구사일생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금이 축토 천일기는 합되면서 사회의 식령이 있고 운성을 길하게 만들고, 81세 경술대운은 식신비견이니까 인수를 하고 때는 이때는 좀 나아져요. 91세 신해 되면 또 겁재, 또 겁재 상관도 오네. 아, 이 상관이 제일 안 좋아요. 그 이 사주에 상관이 막 도우는 거야. 91세 금이 도우면 안 좋은 또 91세 금이 도와요. 이게 왜 이러? 이때는 안 좋습니다. 엄청나게 안 좋아져요. 그래서 하여튼 76세까지는 잘 지낼 가능성이 있어요. 76세. 원래 임인년은 편재 편관이에요. 편재 편관, 편재 편관. 아, 대기를 합니다. 원래 운세가 대기를 하니까 석방된 것 같아요. 편재 편관, 큰 재물도 오고 갈록도 온다. 원래 대박. 2월달부터 대박입니다. 원래 대박. 72세 계묘년은 내년은 정관 정인 내년에 대기래요. 내년에. 내년 대길이다. 원래 내년 대길이고 73세 갑진년에도 편관비교 대기를 합니다. 대길. 74 하가도 오죠. 74, 75, 76 다 대기를 합니다.
예. 75, 76, 76세까지 되길래요. 그런데 이제 78세 요때 운세가 또 안 좋아지고, 77세. 또 충 때립니다. 역마. 신금이 또 좋아. 이 신금 유금이 제일 안 좋아요. 상관이 안 돼. 급제 상관이니까. 정관이 치고 있습니다. 편관정은 내 남자를 다 치고 있는 사주야. 사주가. 연주 조상자리에 상관 정관인데 호색담하고, 그래서 이 사주는 도화도 목욕이고 내 남편도 바람둥이에요. 그런데 이 자식이 남편을 극하고 있는 사주야. 그러니 형빌하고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좀 인기는 있어, 사주가. 그러면 또 77세 되면 이거 충 때린다니까. 신금이 또 도와요. 무신년에 77세. 병신년에 촛불혁명이 일어났고 정유년에 탄핵됐잖아요. 이게 또 도움입니다. 77세, 78세. 어떻게 견디노? 아, 참네. 답답하네, 진짜. 가부살이 있다니까, 이 사주가. 가부사주예요, 가부사주. 남자가 못 도와요. 박근혜 대통령 참 고생 많이 합니다. 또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 상관급제니까. 그 용신이 다 깨져 있다니까, 이 사주가. 자식들이. 상관이. 이 상관을 충 때려야 돼요. 병하고 도움 병신 합수돼가지고 정물로 되고, 하가 이 사주는 하가 도움 먹고 다 해결되는 거야. 하는 숫자는 27 빨간색 남쪽 여름에 니은 리을 리을이 되길래요. 그 목이 또 괜찮아. 목생화하니까. 나무나 불이 좋은 사주요. 시력이 나쁘면 무조건 불, 적층보다는 고층, 남쪽 창문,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창문. 나무는 숫자 38, 파란 색깔, 봄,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이 되기를 합니다. 나무나 불이 용신이야, 이 사주는. 불이 도와야 내가 살아나는, 불이 안 도우면 아무것도 안 돼요. 원래 나무가 도왔잖아. 원래 되길래 물도 도우고. 가부살이사, 이 사주 전형적인 가부예요. 독신녀 사주야. 결혼 안 돼요. 66세부터 운세가 내 남자를 다 충 때리고 극하고 있어요. 연은 또 65세부터 도왔고, 대운은 66세부터 완전히 안 좋아지고, 세운은 65세부터 병신, 신금, 유금 도우면 이 사주는 그냥 최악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고생도 많이 했기 때문에 괜찮을 듯 합니다. 도화도 있고 하니까 뭐 초년에는 이런 상관 정관에 약간 사이비 종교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태민을 만났고, 이게 할아버지 자리도 좋다고는 볼 수 있어요. 상관, 정관, 형벌에 관련된 거 그런 사주고, 부모 자리도 상관급제, 상관에는 안 좋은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한다니까. 그리고 이 사주는 결혼 후 이별수가 있는 사주. 가부 사주도 있고, 가수살도 있고 하니까. 자축인. 아, 뭐있네. 공망살은 없네. 신유가 공망인데, 뭐 시주는 하실라지 않으니까. 공망살. 도화살이 있어요. 도화살이 있고, 좀 호색담한 사주야, 이거는. 초년에. 그래, 채태미 만난 거고. 부모 자리가 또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그리고 사주 자체가 결혼 후 이별수가 있다. 가부살이 있다. 도신여 사주입니다. 전형적인 도신여 사주다. 참 안타깝네. 축미가 천을귀인인데 축토가 천을귀인이에요. 그럼 혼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대운에 71세부터 합되니까 뭐 잘 신이 도와줘 뭐 구사일생으로 살아날 가능성도 있고. 근데 뭐 전체적으로 운세가 안 좋아. 안 좋고. 아, 사비 종교로 좀 갈 가능성이 있지. 초년에는 상관, 정관, 호색담하고 도화까지 있으니까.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기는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이 사주는 동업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주 자체가 이제 학자나 교사인데 상관격이니까 학자나 교사다. 도화살이인데 모욕도화예요. 항상 옷을 벗어. 모욕도화라는 것은 옷을 벗는다. 축토가 가수살이다. 가부살이 있다. 이런 사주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상관이 제일 나쁜 건데 연간에 월간에 투관돼 있어요. 상관. 그래 어머니가 도와야 돼. 어머니가. 상관이 많잖아. 상관격이고 결혼 후 이별수가 있고. 근데 뭐 사주 자체가 그냥 남자가 못 도운다니까. 도와도 이별. 남자가 그냥 다 극당에 있는데.
사내에 있어요. 또 사내. 애를 가지면 유상됐는데 어떻게 이게 애를 놓습니까? 사주 자체가. 아예 도지를 못하는 사주예요. 그냥 독신녀 사주고. 아따, 박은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사주팔자가 다가 아닌데, 지금 고생도 많이 하셨고, 학자나 교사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상관격이라는 것은 학자나 교사인데, 이 상관은 타인을 얕보고 성격이 좀 교만해요. 예술성이 있지만은, 이거 선생 사주예요. 학자 교수 사주인데, 정의도 뭐 좋아하는데, 뭐 대운이 31세부터 길대운이 좋아죠. 굉장히 대기를 했죠. 65세까지 대기를 했는데, 이 상관격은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타인 인품은 교만해서 타인을 얕봐요. 여자에게는 자식을 의미합니다. 내심은 온정을 품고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타인의 오해와 비방을 받기 쉬우며 세인의 반대 방해, 경쟁, 실권, 소송 등을 야기하기 쉽다. 이런 겁니다. 이런 사주야. 재산을 목적으로 결혼하고 탐욕에 욕심이 많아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욕심이 많을 수 있어요. 개운법에는 이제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 저층보다는 고층이 낫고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남쪽 창문이 제일 좋아요. 남쪽 창문. 그 남동쪽이 반환살 방향이에요. 남동쪽이 이제 좋은데, 잠자는 방향은 이제 52년생이니까 피해야 할 잠자는 방향입니다. 머리 두는 방향, 북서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북서쪽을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 그래서 남동쪽이 대기를 합니다.